Good morning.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가을이 성큼 다가왔죠? 그래서 여러분 위해서 좀 따뜻한 커피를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저번 시간 나눈 걸 잠시 복습할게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주권을 매 순간 인정하며 시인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구원의 감사함으로 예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시인하는 삶을 삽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주권을 매 순간 인정하며 시인하는 실질적 방법이 있는데 그것이 알도와 gag. 이토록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을 살게 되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 삶을 누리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두 번째 방법, 즉 알도와 gag 나누기 전에 먼저 우리의 동기부터 살펴볼까요? 우리 모두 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응답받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기도해야 응답받는 것에 대해서 쉽게 말씀하셨어요. 요한일서 5장 14절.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하나님 뜻이죠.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시리라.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할 때 응답받아요. 맞아요. 우리 뜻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할 때 응답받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우리가 구하여도 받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의 잘못된 동기 때문이라고 야고보서 4장 3절 말씀하고 있어요. 즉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구하는 대신 내 뜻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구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못 주신 건이 아니고 안 주신 거죠. 이토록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중심과 동기를 살펴보시는 분이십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신다고 사무엘상 16장 7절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우리도 잘하고 싶은데 나라는 사람 안에 선과 악이 매순간 싸우고 있어요. 로마서 7장 19절부터 22절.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그러면서 답답한 마음을 사도 바울이 얘기했어요. 즉 아무리 예수님을 잘 믿는다 해도 우리의 본성은 원래 죄인이라서 하나님의 뜻보다 내 뜻대로 하나님께 구하며 심지어는 하나님께 내 뜻을 이뤄달라고 강요하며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쉬지 말고 기도하는 거라고 그럴듯하게 포장하는데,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나의 삐뚤어진 동기 때문에 응답 안 주신 것이 바로 보이지 않나요?
이토록 내 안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과 내 뜻대로 행하는 것, 즉 선과 악이 싸우고 있는데, 더 쉽게 하면 나라는 사람 안에 나라는 주인과 진짜 주님이신 하나님이 치열한 전쟁을 매순간 싸우고 있는데 거의 다 내가 이김으로 나는 사망의 몸이 되었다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0장 24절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맞아요. 누가 나를 이런 상황에서, 이런 주권 쟁탈전에서 비롯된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줄까요? 당연히 예수님 한 분뿐이라고 로마서 7장 25절 말씀하고 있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맞아요. 예수님만 우리를 이런 사망의 몸에서 건져주시는데 도대체 어떻게 건져주실까요? 예수님은요, 매순간 하나님 아버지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을 직접 사시며 우리에게 직접 보여주심으로 우리에게는 가장 완벽한 롤 모델이 되어주셔서 우리도 예수님 하신 대로 따라하기만 하면 더 이상 내 안에서 주권 쟁탈전이 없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행복한 삶을 살게 될 수 있어요. 그럼 예수님은 어떻게 매순간 하나님 아버지의 주권을 인정하시는지 성경을 통해서 살펴볼까요? 요한복음 5장 19절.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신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맞아요. 예수님은 혼자 하신 것이 아니고 아버지 하시는 것을 보시면서 하셨다고. 뿐만 아니라 요한복음 5장 30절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아멘. 또한 요한복음 6장 38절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요한복음 8장 29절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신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맞아요. 예수님은 항상 아버지 하나님이 하신 것을 보며 그냥 따라했다고 말씀하시며, 심지어는 예수님은 본인의 자의대로 말씀하시지도 않고 하나님 아버지가 주신 말씀을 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2장 49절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요한복음 14장 10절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아멘, 아멘. 심지어는 여러분, 성령 하나님도 그냥 본인들 하신 것이 아니고 아버지 뜻대로 하셨다고 요한복음 16장 13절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에게 알리시리라. 맞아요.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것을 예수님과 성령님이 말씀하시고 행하셨다고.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가장 기뻐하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3장 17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17장 5절 말할 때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아멘. 이토록 아들 하나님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 주권을 매 순간 인정하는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장 완벽한 롤모델이 되어주셨고 하나님 아버지를 가장 기쁘게 해드리신 예수님을 보고 따라하면 우리 역시 하나님 아버지의 기쁨이 되어 될 수가 있고 그리고 반드시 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수록 할 수 있도록 힘쓰라고 데살로니가전서 4장 1절 말씀하고 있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를 진짜 되도록 힘쓰라고 고린도후서 5장 9절 말씀하고 있고, 이토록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거룩함이라고, 즉 세상과 구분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3절. 그리고 육신의 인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고 오히려 하나님의 근심이라고 로마서 8장 5절부터 9절. 그러므로 아무리 교회를 다녀도 우리가 세상 방법이 아닌 예수님을 따라가게 된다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이나 우리의 모델 롤모델은 어떤 사람이 아니고 사도나 주의 종도 아니고 특히 제가 절대로 아니고 예수님 한 분만 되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직 예수, Just Jesus. 여러분, 이토록 우리의 눈높이를 예수님께 높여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주권을 매순간 인정하며 시인하는 실질적 방법, 알도와 계획을 실천하며 우리가 살 수 있을까요? 궁금하시죠? 네, 이것에 대해서 다음 시간부터 차근차근 나누겠습니다. 꼭 기대하시며 함께해 주세요. 오늘 마치면서 여러분과 한 줄 숙제가 있습니다. 오늘 편을 몇 번 더 시청하시고 많은 분들과 나눠주세요. 그리고 감사노트 함께 쓰기가 있습니다. 오늘 나눈 많은 성경 구절이 있죠? 이걸 쓰시면서 한번 묵상하세요. 그리고 나에게 질문합니다. 나의 롤모델은 누구인가? 예수님인가? 아니면 사람인가? 나와 하나님 사이를 막고 있는 나의 죄를 알려달라고 기도하시며 항복하고 회개하고 매순간 하나님 만나며 구원의 감사를 심을까요? 네, 여러분 저와 함께 같이 기도 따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기쁨이 되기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예수님을 롤모델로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는 계속해서 예수님이 하신 것을 보며 따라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도와주세요. 그동안 그렇게 살지 못했던 것을 인정합니다. 그리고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시고 새롭게 시작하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나눈 내용 중에서 궁금한 점이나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이번 주 요요요 큐의 시간에 최선 다해서 풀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번 끝까지 오직에서 붙잡아볼까요? 할 수 있어요, 여러분. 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God bless you.
Are the sun, and I'm your sunflower. You are the reason for the colors of my soul. You are the sun. I'm